십구 세 오재원의 야심찬 도전, 백 안타 풀타임 신인왕을 향한 첫걸음. 중견수 고민을 날릴 신예의 등장. 한화 이글스가 고민하던 중견수 포지션 문제에 새로운 변수가 등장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신인 외야수 오재원이다. 입단 당시부터 차세대 중견수 유망주로 큰 기대를 모았던 이 아기 독수리가 드디어 프로 무대에서 자신의 진가를 보여줄 기회를 얻었다. 일월 이십삼일 오전 인천국제공항에서 만난 오재원의 눈빛에는 설렘과 각오가 동시에 담겨 있었다. 그는 호주 멜버른에서 열리는 한화의 일 군 스프링캠프에 참가하기 위해 출국길에 올랐다. 이렇게 일 군 스프링캠프에 따라가게 돼서 정말 영광이다. 나를 보여줄 수 있는 자리가 생긴 만큼 모든 걸 쏟아부어서 더 치열하게 경쟁할 수 있는 위치에 서고 싶다. 는 그의 당찬 포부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다. 고교 졸업 후 맞이하는 첫 스프링캠프라는 특별한 순간 앞에서 오재원은 기대와 설렘, 그리고 책임감이라는 세 가지 감정을 동시에 안고 있었다. 마무리카 캠프와 스프링 캠프의 차이. 오재원은 지난 겨울 마무리 캠프에 참가한 경험이 있다. 그러나 그는 마무리 캠프와 스프링 캠프의 의미가 전혀 다르다는 것을 정확히 인식하고 있었다. 마무리 캠프는 시즌을 정리하는 캠프라면 스프링 캠프는 본격적으로 시즌을 시작하는 의미가 크다. 는 그의 설명은 신인답지 않게 프로야구의 시스템을 명확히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마무리 캠프는 시즌 종료 후 선수들이 기본 체력을 유지하고 다음 시즌을 준비하는 일종의 준비 단계다. 반면 스프링 캠프는 실제 시즌 개막을 앞두고 선수들의 기량을 최종 점검하고 주전 경쟁을 통해 개막 엔트리를 확정하는 중요한 시기다. 오재원이 이번에 참가하는 일 군 캠프는 더욱 의미가 크다. 이 군이 아닌 일 군 선수들과 함께 훈련하며 직접 경쟁한다는 것은 구단이 그를 단순한 유망주가 아닌 당장 일 군에서 활용 가능한 자원으로 보고 있다는 뜻이다. 형들을 도와드리면서 배우고 팀에 빨리 적응하고 싶다. 는 오재원의 말에는 겸손함과 배우려는 자세가 묻어났다. 십구 세 신인이 이십에서 삼십 대 선배들 사이에서 자리를 잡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기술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오재원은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으며 선배들로부터 최대한 많이 흡수하겠다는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체력 강화에 집중한 겨울. 오재원은 이번 겨울을 헛되이 보내지 않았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중심으로 체력 강화에 집중했고 동시에 방망이 감각 유지도 병행하며 캠프 준비를 착실히 이어왔다. 프로야구는 백사십사 경기라는 긴 시즌을 소화해야 하는 마라톤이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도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시즌 중반 이후 무너지게 된다. 특히 신인 선수들은 프로의 강도 높은 일정에 적응하지 못해 후반기에 급격히 기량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다.
오재원은 이 점을 명확히 인식하고 있었다. 아무리 운동을 해도 신인 시즌에는 체력적으로 분명히 힘들 거라 생각한다. 올 시즌을 통해 몸으로 느끼고 부족한 부분을 다음 시즌에 보완하겠다. 는 그의 발언은 매우 현실적이다. 많은 신인들이 처음부터 완벽하게 적응하려 하다가 오히려 부담감에 짓눌리는 경우가 있는데 오재원은 첫 시즌은 배우는 시간이라는 장기적 관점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마인드는 오히려 부담을 덜어주고 더 좋은 퍼포먼스로 이어질 수 있다. 오십사 번 유니폼의 의미. 한화구단 지급품을 처음 착용한 순간은 오재원에게 잊지 못할 경험이었다. 내 이름과 번호가 새겨진 유니폼을 처음 입었을 때 정말 설렜다. 빨리 그라운드에 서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는 그의 말에는 프로 선수가 된 감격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아마추어 시절 남의 것을 빌려 입던 유니폼과 달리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프로 유니폼은 선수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배정받은 등번호는 오십사 번이다. 구단에서 부여한 번호이기에 개인적인 특별한 의미는 없지만 오재원은 프로 첫 번호인 만큼 좋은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가고 싶다 고 웃으며 말했다. 이는 매우 긍정적인 태도다. 번호에 집착하기보다는 자신의 플레이로 그 번호의 의미를 부여하겠다는 자세는 프로 선수로서 바람직하다. 앞으로 오십사 번이 오재원이라는 이름과 동일시되고 훗날 후배들이 오십사 번은 오재원 선배님 번호였다 고 회상하게 만드는 것이 그의 목표일 것이다. 수비와 스피드로 승부한다. 한화는 이번 시즌 중견수 포지션에서 내부 경쟁이 예상된다. 여러 선수들이 그 자리를 놓고 치열하게 경쟁할 것이며 오재원도 그 경쟁의 한 축이다. 신인인 그가 베테랑 선배들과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자신만의 차별화된 무기가 필요하다. 오재원은 자신의 강점을 명확히 알고 있다. 한화에는 힘 좋은 선배님들이 많기 때문에 나는 콘택트와 수비, 스피드를 살린 유형이 돼야 한다. 는 그의 분석은 정확하다. 한화 타선에는 강백호, 노시환, 페라자 같은 장타력이 뛰어난 선수들이 즐비하다. 오재원이 이들과 똑같이 홈런으로 승부하려 한다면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다. 대신 그는 확실한 타구를 만드는 콘택트 능력, 넓은 수비 범위, 그리고 빠른 발을 앞세워 팀에 다른 가치를 제공하겠다는 전략이다. 팀이 필요로 하는 역할을 충실히 해내겠다 는 그의 다짐은 팀플레이어로서의 자세를 보여준다. 개인 성적에만 집착하지 않고 팀이 원하는 역할을 수행하겠다는 태도는 감독과 코치진이 가장 선호하는 선수상이다. 선배들에게 배운다. 문현빈의 칭찬. 오재원은 스프링 캠프에서 야수 선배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싶다는 의지도 피력했다. 방망이 잘 치시는 선배들이 많다. 뺏을 수 있는 건 다 뺏고 빨리 적응해서 팀에 녹아들고 싶다. 며 형들에게 많이 물어보고 배우겠다. 는 그의 말은 배움에 대한 갈증을 드러낸다. 특히 팀 선배 문현빈은 오재원을 두고 내 신인 시절보다 잘한다. 고 칭찬했다.
문현빈은 한화에서 검증된 내야수이자 팀의 주전급 선수다. 그런 선배가 신인을 칭찬했다는 것은 오재원의 잠재력이 실제로 상당함을 의미한다. 이에 대해 오재원은 겸손하게 화답했다. 현빈이 형 신인 시절을 봤는데 정말 잘하셨다. 그만큼 또 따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현빈이 형의 노력이나 방망이 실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캠프에서 많은 걸 빼먹어보고 싶다. 빼먹는다 는 표현은 선배의 노하우와 기술을 적극적으로 흡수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 프로야구에서 성공하는 선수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바로 이런 적극적인 학습 태도다. 자만하지 않고 배울 점이 있으면 누구에게든 물어보고 따라하는 자세가 결국 큰 성장으로 이어진다. 야심찬 세 가지 목표, 백 안타, 풀타임, 신인왕. 오재원은 신인으로서 명확한 목표를 세웠다. 첫째, 백 안타 달성이다. 신인이 한 시즌에 백 안타를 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충분한 출장 기회를 얻어야 하고 타율도 어느 정도 유지해야 가능하다. 백 안타는 신인이 일 군에서 제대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이자 팀 공격에 실질적으로 기여했다는 의미다. 둘째, 시즌 내내 다치지 않고 일 군에서 뛰는 것이다. 이는 풀타임 출장을 의미한다. 신인 선수들은 체력 부족이나 부상으로 시즌 중간에 이 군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많다. 오재원은 겨울 동안 체력 강화에 집중한 만큼 시즌 내내 일 군에 머물며 꾸준히 기회를 얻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셋째, 신인왕 도전이다. 이는 가장 야심찬 목표다. 신인왕은 그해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신인에게 주어지는 영예로운 상이며 커리어 전체에 걸쳐 큰 자산이 된다. 오재원이 신인왕을 목표로 한다는 것은 단순히 일 군에서 살아남는 것을 넘어 리그 최고의 신인이 되겠다는 포부다. 목표를 많이 가져야 동기부여가 되는 느낌이다. 하나하나 이뤄가면서 최종 목표까지 가겠다는 그의 말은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단계적으로 나아가겠다는 전략적 사고를 보여준다. 백 안타를 달성하고 풀타임으로 뛰다 보면 자연스럽게 신인왕 경쟁에도 이름을 올릴 수 있다는 계산이다. 한화 중견수 문제의 해답이 될까? 십구 세 오재원의 첫 스프링캠프 도전은 한화에게도 본인에게도 중요한 시험대다. 만약 그가 캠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시즌 개막 엔트리에 이름을 올린다면 한화가 고민하던 중견수 트레이드 문제는 자연스럽게 해결될 수 있다. 반대로 아직 시기상조라는 판단이 내려지면 한화는 다른 대안을 찾아야 할 것이다. 그러나 오재원의 당찬 포부, 겸손한 태도, 명확한 자기인식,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 설정을 보면 그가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실제로 일 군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충분해 보인다. 오십사 번 유니폼을 입은 아기 독수리가 한화의 중견수로 날아오르는 모습을 곧 보게 될지도 모른다.
열아홉 살 패기가 정말 대단하네요. 문현빈 선수가 자기보다 잘한다고 인정할 정도면 진짜 물건인 듯합니다. 한화 중견수 자리가 늘 불안했는데 오재원 선수가 캠프에서 잘 살아남아서 개막전 주전으로 뛰는 모습 보고 싶어요. 백 안타에 신인왕까지 목표가 높은 만큼 올 시즌 가장 기대되는 신인 중 한 명입니다. 아프지 말고 풀타임 가자. 여러분은 오재원 선수가 제시한 세 가지 목표 중 신인 선수에게 가장 달성하기 어렵지만 가치 있는 기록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